3, 2, 찰리, 응답 바람.
6-2 베가스, 폭격 지원 바란다. 뭐야, 저 빛은? 난 감정이 없다고 의사는 말했다. 웃고 울고 타인을 이해하는 모든 수단을 6살 때 나에게 두고 왔다. 내 학교 생활도 짧은 직장 생활도 1년짜리 결혼 생활도 모두 잔인하게 무너졌다. 감정 없이는 다른 사람과 교감할 수 없다. 감정 없이 살아가는 건 무척 불편하고 불리하다. 그나마 용병시장에서 전쟁터에서 터지는 폭발과 총구의 불꽃 속에서 나는 존재하고 의미를 갖는다. 이것이 소망이라는 감정이라면 난 모든 걸 돌이켜 6살 때로 돌아가고 싶다. 아무 일 없이 행복하게 자라는 아이들처럼 감정을 갖고 싶다. 이것이 소망이라면. 아빠, 제발 하지 말아요. 왜 내게 이렇게...
언니, 정신 차려, 언니.
누구?
나야. 나쁜 기억은 떠올리지 말고. 아이, 차, 힘을 내. 깔깔 웃는 건 기쁨, 행복, 고이는 눈물과 삐쭉 내미는 입술은 슬픔. 내일을 기대하는 건 희망, 촛불과 별을 바라는 건 소망.
너 내 어릴 적 모습과 닮았구나.
그런가? 내가 자라면 언니처럼 이뻐지는 거?
어떻게 벗어난 거니? 양아버지 죽이지 않았어?
언니도 언젠가 나처럼 웃을 수 있을 거야. 그때까지 힘내!
얘야, 잠깐 기다려봐. 어떻게 웃으라는 거니? 좀 자세히 알려줘.